이전 영상에서요, 제가 이 넥스툴 이완 제품을 리뷰해 드렸었는데요. 여기에 들어있는 이 캔 오프너가 이 다스, 부탄가스 같은 거 이렇게 구멍 뚫기용으로는 가능하지만 또 이렇게 이 캔 오프너 용도로는 이거를 오픈을 할 수 없다 그랬는데요. 어떤 분이 댓글을 주셨는데, 그러면은 이전 영상에서는 제가 오른손잡이다 보니까 이렇게 해서 개봉을 해야 되는데 여기에 간섭이 돼 가지고 이 캔 오프너 밑에 부분을 여기에 걸 수 없기 때문에 사용하기가 힘들다고 제가 말씀드렸었는데요. 그런데 그러면은 그분 말씀은 반대편으로 이렇게 하면 되지 않느냐. 예, 이쪽 여기 두께가 얇은 부분을 이용해서 간섭을 받지 않으니까 이렇게 하면 어떻게 있느냐 하셨는데, 그렇게 해서 뭐 이론상으로는 가능하겠죠. 근데 제가 해보니까 잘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이 캔마다 여기 걸리는 부분이 두께라든가 단차 차이가 조금씩 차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같은 캔이 아닌 서로 다른 캔을 이용해서 그분 말씀처럼 반대쪽을 이용해서 이쪽 두꺼운 부분이 아닌 이쪽 얇은 부분이 걸릴 수 있도록 반대편으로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른손잡이인데 왼손으로도 한번 해보겠고요. 뭐 오른손잡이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카메라가 조금 높은 것 같은데요. 예, 이쪽으로는 저는 오른손잡이라 안 되니까 오른손으로 이쪽 편으로, 예, 뭐 가능할 것 같긴 한데, 예, 이쪽도 이렇게 간섭을 받지 않을 것 같지만 이 밑부분이 잘 걸리지가 않습니다. 예. 예, 걸리지가 않는데 왼손으로 한번 해볼게요. 예, 이 밑에 부분이 딱 걸려야 되는데 그대로 잘 물지를 못하고, 예, 뭐 이렇게 살짝살짝 어떻게 할 수는 있겠지만 이렇게 해서는 이거 캔 오프너를, 예, 자꾸 미끄러지기 때문에, 예, 이런 식으로 뭐 할 수 있을 것 같긴 하지만 굉장히 조금 불편한 감이 있습니다.
예, 전혀 못 쓰지는 않고요. 예, 사용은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자꾸 미끄러지고, 예, 제가 왼손잡이가 아니다 보니까 저는 좀 불편한데요. 왼손잡이 분들은 편하게, 뭐 편하다기보다는 사용하시는데 지장이 없을 것 같긴 합니다. 예, 저는 왼손잡이가 아니다 보니까 한 번씩 미끄러지는데요. 예, 왼손잡이 분들은 뭐 사용하시는데 큰 무리가 없을 것 같고요. 다른 캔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게 예, 제가 하다 보니까 느낀 건데요. 저는 오른손잡이라 더 불편한데, 이거를 캔을 이렇게 고정시킨 상태에서 이쪽을 힘을 줘갖고 일로 이렇게 붙인다는 기분으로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살짝 잡으면 미끄러지고요. 예, 최대한 일로 당겨서 붙인다는 개념으로 힘을 좀 주고, 그렇게 하니까 조금 덜 미끄러운데요. 예, 그렇게 사용하면 되실 것 같고요. 예, 그분 말씀처럼 왼손을 이용하거나 또는 반대편을 이렇게 물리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른손으로 사용하기에는 굉장히 불편합니다. 일단은 이 자세는 전혀 안 되고요. 요쪽으로 붙여야 되는데 이것도 오른손잡이는 불편하고 차라리 왼손을 이용해서, 예, 이게 훨씬 편합니다. 예, 사용은 가능한데요. 보신 바와 같이 저 같은 경우에는 오른손잡이라 불편한데 거의 대부분의 멀티툴들은 거의 오른손 위주로 나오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기왕이면은 툴 위치를 오른쪽으로 조금 이렇게 부착을 해줬으면 어땠을까. 예, 뭐 개인적으로는 좀 뭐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왼손잡이 분들에게는 아무래도 사용하기 편하실 것 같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